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다이시아 또는 다이아시아라고 부르는 이 친구를 저희가 지난번에 한 포트를 사왔었고요. 사천 원에 구매했는데 살 때 상당히 포트가 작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삼, 사 주가 지나니까 이 아이들이 많이 커졌습니다. 그때 저희가 한 포트를 사서 네 개에 네 개로 저희가 포기를 나눠서 심었는데요. 그 중에 한 포기를 저희가 노지에 심어놨던 아이를, 어, 현무암 화분에다가 저희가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요렇게 이제 현무암 화분은요, 물 빠진 망이 필요가 없는데요. 현무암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화산이 폭발하면서 생긴 그 돌인데요. 구멍이 나 있어서 상당히 가볍고 이렇게 화분으로 쓰게 되면 물이 아주 잘 빠지는 아이가 바로 현무암 화분입니다. 이 현무암 화분에다가 이렇게 흙을 채울 건데요. 요 흙은, 어, 저희가 두 가지 흙을 섞었습니다. 일반 흙과 혼합토를 섞었고요. 거기에다가 가는 난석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다시 이제 심으려고 하는데요. 작년에 저희가, 어, 이 현무암 화분에다가 다이시아를 심어봤었는데 아주 잘 컸거든요. 왜냐면, 어, 현무암 화분 자체가 워낙 통풍이 잘 되는 아이다 보니까, 음, 아주 잘 자랐었습니다. 우선은 이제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고 흙을 추가적으로 넣어 주시는데요. 음, 이렇게 넣고 난 다음에, 어, 저희가 물을 한번 주고 추가적으로 흙을 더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흙이 이렇게 잘 들어가려면 이렇게 화분을 흔들어 주시면 흙이 골고루 들어갑니다. 어, 이제는 이제 화분에다가 심으실 때에는 항상 어, 흙을 채우고 난 다음에 화분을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흙이 골고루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화분에 심고 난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물을 주시고 추가적으로 흙을 더 채워 넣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다이시아는요, 특히나 이제 제가 작년에 포기 나누기를 정말 많이 했잖아요. 어, 삽목도 잘 되고요. 공중뿌리나 또는, 어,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아주 잘 되는 아이입니다. 어, 지난번에 사 주 전에 저희가 구입할 때도 한 포기를, 어, 한 포트를 샀던 거를 저희가 네 포기로 나눠서 심었고, 그 중에 한 포기가 이렇게 커서 저희가 화분에 옮겨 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경기 남부에서는요, 저희가 노지 월동이 된다는 것도 제가 영상에 남겼었는데요. 대신에 어, 겨울에 월동 준비를 좀 해주시면 이 아이들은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다이시아는 키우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대신에 여름을 너무 힘들어합니다. 너무 뜨거우면은 이 아이들은 어, 꽃을 피우질 않아요. 오히려 여름에, 한여름에는 꽃을 피우지 않다가 대신에 이제 잎은 커지고 포기는 커지기는 하지만 꽃을 피질 않습니다. 그러다가 봄, 그리고 봄과 날씨가 아주 유사한 가을에 꽃이 정말 많이 피거든요. 그래서 다이시아를 봄에만 어, 심고 예쁘다고 심으시고 여름에는 이제 꽃이 피지 않는다고 뽑아버리지 마시고요. 가을까지 놔두면 꽃이 정말 가을에는 더 잘 피는 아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렇게 물을 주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흙을 더 채워주시면 이 아이들이 아주 잘 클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이시아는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여름에만 너무 뜨거운 햇살에 있지 않으면 정말 꽃을 봄, 여름, 가을 다 피는데요. 제가 있는 이제 노지에는 사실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여름에는 꽃이 잘 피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제 너무 야생화라서 여리여리 여리하지만 생각보다 아주 강한 아이입니다. 가을까지 꽃이 아주 잘 피는 아이니까요. 이렇게 화분에도 심어 보시고 노지에도 심어 보시면서 이렇게 포기도 많이 나눠 보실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당장 오늘 심었기 때문에 오늘 정도는 이렇게 물을 한 충분히 주는 걸 한 세 번 정도 하시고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에는 그늘에 놔두셨다가 차후에 해가 비치는 곳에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너무 뜨거운 거는 싫어하니까 그럴 때는 약간 반 그늘에 어, 너무 더울 때는 넣어 놓으셨다가 또 밖에다 빼놓으셔도 무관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